한참 동안 줄을 섰어요. 이제 고속도로 올라가려고요. 그런데 자, 천천히 고속도로 램프로 올라가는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아, 사고 나는 거 보셨어요? 동그라미로 미리 표시해 드릴게요. 보세요. 자, 한참 기다려 천천히 가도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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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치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저 새치기, 저 저 저 새치기, 저 새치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꽝. 아이씨, 아이씨. 거기서 그렇게 새치기를. 아, 참나. 근데요, 저 운전자가 미안한 소리도 안 하고요. 보험사 부르더니 보험사 직원 오니까 가버렸어요. 그래도 되나요? 내가 어디 크게 다친 게 아니면은 보험사 직원이 자기를 대신해서 하는 거잖아요. 어차피 보험 처리하는 거잖아요. 뭐 차가 뭐 못 움직일 정도는 아니고요. 살짝 부딪힌 거니까요. 보험사에 연락해서 보험 처리하기로 하고, 괘씸하지만 아, 죄송합니다 소리 해야죠. 이 아침 출근길인데 아이고 저 번거롭게 드려 죄송합니다 해야 되는데 그냥 가버린 거. 그건 우리나라 법이 그렇습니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십이 대 이의 사유 아니고, 그러니까 사망 뺑소니 십이 대 이의 사유 아니면은 보험에 들어있으면 보험으로 끝나잖아요. 다친 거, 차 망가지고 보험으로 끝나요. 그 보험사 왔잖아. 끝났잖아. 근데 태도는 틀렸죠. 매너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법적으로 보험사 직원 불러놓고 도착하니까 자, 보험 처리해드리세요. 그러고 가버린 거. 그것도 잘못이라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보험사 같아요. 같은 보험사인데 백 대 영입니까? 아니면 블박차도 조금 잘못이 있습니까? 투표해 보겠습니다. 백 대 영이라는 의견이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블박차도 조금 잘못 있다라는 의견이 이 퍼센트입니다. 상대가 미워서 백 대 영 하고 싶죠. 그런데 상대차가 오는 걸 보시긴 보셨어요. 보셨는데 아유, 얌체짓 하더라도 그 얌체한테 양보할 수 없죠. 내가 지나가면 지가 상대가 멈출 줄 알았는데 그래서 쑥 들어 때렸는데, 아, 변호사님 이거는 저 백 대 영 아닌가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그 차 얌체는 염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부끄러운 줄 모르고 쑥 들어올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이때 상대차가 무리하게 들어와요. 여기 요때 빵 좀 해줬더라면, 요때 빵, 요때 빵. 아니 저 차가 여기서 멈춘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 요때 빵 해줬더라면, 요때 빵, 요때 빵, 요때 빵.
신호위반 과속단속
아까 그때 빵 해줬으면 어딜 들어와 그래서 빵! 그 차를 딱 커버링 못 들어오게 막아주, 막으면서 빵! 그래, 그래야 저걸 뭐, 거기서 빵 하면서 못 들어오게 하고 내가 딱 막아놓고 내 뒤에 차가 내가 바짝 붙고 그래야 그 차 못 들어와요. 그래서 계속 그냥 줄줄이 줄줄이 가야. 그래서 한번 좀 창피를 당해보게 그렇게 하시지. 에이. 빵 안 한 거 조금은 잘못이 인정될 것 같아요. 한 십에서 이십 정도? 밉지만, 밉지만 달려드는 차를 향해서는 미리 빵. 저도 마음은 백 대 영이고 싶습니다.